요리요라라우디 랄라랄라랄랄라 레호 레호 랄라랄라랄랄라 레호 디리 푸른 계곡 알프스의 풀레음 향기롭고 할아버지 깊은 사랑 가슴속에 고여있네. 산세랑 요세프랑 뛰노는 꼬마 천사 레요 레요로 레요 레요로 귀여운 소녀 랄라랄라랄랄라 레호 레호 랄라랄라랄랄라 레호 디리 초원 위에 들어누워 알프스를 생각하며 엄마 아빠 그리울 때 불필이 불어 노래하고 풀레음 향기 속에 알프스는 아름다워 레요 레요로 레요 레요로 귀여운 소녀. 안녕하세요. 요들싱어 티비의 요들싱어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만화 영화에 나오는 노래 하나 배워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스위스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건 알프스 산맥이죠. 알프스 산맥과 요들인데요. 알프스 산맥에서 있었던 어떤 소녀의 이야기, 다들 아실까요? 알프스 소녀 하이디입니다. 오늘은 알프스 소녀 하이디 만화에 나왔던 주제가 알프스 소녀 하이디라는 노래 배워볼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배워볼 알프스 소녀 하이디는 yodel 부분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간단하지만 한 가지 생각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도 있고요. 해서 오늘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부분 랄라랄라랄랄라 레호 레호 하는 부분 나오거든요. 랄라랄라랄랄라 굉장히 간단하게 지나가죠. 자, 레호 레호 우리 진성 두성 소리 냈던 거 기억하시죠? 레호 레이호 똑같은 패턴을 두 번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히호 조금만 내려오고요. 두 번째는 히호 조금 더 내려와 주셔야 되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랄라랄랄랄랄라 레이호 레이호 이렇게요. 자, 밑에 줄 내려가시면 랄라랄라랄랄라 레이호 디리 그대로 부드럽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자, 인트로 끝났거든요. 멜로디는 푸른 계곡 알프스의 풀레음 향기롭고 이렇게 노래 진행되죠. 악보 보시면서 따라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밑부분 이제 중요한 yodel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del 부분 우리가 진성, 두성 이렇게 소리 냈었는데요. 요 yodel에서는 어, 음의 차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아마 진성에서 두성까지 올라가는 걸로 표현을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오늘은 후두 울림을 조금 쓰셔야 되는데요. 후두를 위에 부분 후두 아니라 여기 아래 부분에 있는 후두를 쓰실 거예요. 약간 목구멍 넘어가는 쪽? 예, 두성을 뒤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목구멍 넘어가는 쪽, 여기, 여기쯤. 그래서 레이, 레이 이렇게 갈 거예요. 레이, 이, 이 뒤로 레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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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오 이렇게요. 레이, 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레이, 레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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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오. 이해하셨을까요? 어, <laughs> 저도 어려운데요. 자, 진성은 똑같이 쓰세요. 레, 어, 그런데 히, 히 여기만 가신 거예요. 레이, 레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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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그렇죠. 루는 다시 올라가요. 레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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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귀여운 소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레이, 레이오, 레이오, 루. 레이오, 레이오, 루. 한 번 더. 레이오, 레이오, 루. 레이오, 레이오, 루. 귀여운 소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랄라랄라랄랄라 레이호 레이호 랄라랄라랄랄라 레이호 이리 푸른 계곡 알프스의 풀레음 향기롭고 할아버지 깊은 사랑 가슴속에 고여있네. 산세랑 요세프랑 뛰노는 꼬마 천사 레요 레요로 레요 레요로 귀여운 소녀. 랄라랄라랄랄라 레이호 레이호 랄라랄라랄랄라 레이호 이리 초원 위에 들어누워 알프스를 생각하며 엄마 아빠 그리울 때 풀피리 불어 노래하고 풀레음 향기 속에 알프스는 아름다워. 레요 레요로 레요 레요로 귀여운 소녀.